자, 위지윅스튜디오 갑자기 부각을 받아요. 자, 왜 그럴까요? 자, 항상 이유를 알아야 돼요. 왜 그런가? 우선 당연히 아실 거예요. 그냥 한동훈이랑 이정우, 이정재, 자, 이정재 관련 테마다. 얘들이 뭐 엮였다, 뭐 이렇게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우선 위지윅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이제 와이더 플래닛에 투자를 하기 시작했죠. 이게 그래서 지금 오르고 있어요. 현재 와이더 플래닛, 어, 얘가 지금 또 막 엄청 올라요. 와이더 플래닛 같은 경우가 현재 이정재, 그다음 정우성, 얘들이 지금 현재 최대 주주로 올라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하나하나 봤을 때 와이더 플래닛의 대주주로 이정재가 등극을 했다. 당연히 한동훈과 친하잖아. 이러면은 그냥 부각받아 이유도 없이. 이게 뭐 돈을 버는 기업이든 말든 정치 테마는요, 딱 재료만 보면 돼요. 재료. 자, 재료만 보면 돼요. 근데 이 위지윅 스튜디오가 와이더 플래닛에 백이십억이나 유상증자에 어, 참여를 해서 투자를 한다. 어, 이렇게 하보니까 당연히 와이, 위지윅 스튜디오 바로 점상 찍었어요. 그냥 거의. 원래 이전에 여기까지 올라갔던 녀석들이에요. 지금 뭔가 많이 죽어서 그렇겠지만은 생각보다 시가총액도 어, 대단해요, 진짜. 자, 보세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적자 계속 지속이에요. 매출은 잘 일으키는데. 근데 이번 연도는 적자가 아닐 수도 있어요. 이번 연도만 봤을 때 흑자고, 항상 재무제표 보실 때 여기 있죠. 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아이에프알에스라고 되고 옆에 연결이라고 돼 있을 수도 있고 별도라고 돼 있을 수도 있어요. 연결이면요, 말 그대로 재무제표가 연결된다는 얘기예요. 흑자일 때는 각 그것만 나오는데 적자일 때는요, 쌓인 거 계속 지속해서 쌓 더해서 나와요. 작년 거와 이번 연도의 적자를 포함해서 더 나오고, 혹은 적자가 줄어들었던 거는 작년에 적자 플러스에 이번 연도 흑자 해서 이렇게 세팅되기 때문에 이번 연도는 실제로 보면은 적자는 아니다. 이번 연도만 봤을 때. 하지만 토탈로 봤을 때는 적자가 맞긴 맞아요. 그런데 적자가 줄어들었다는 것만으로도 당연히 뭔가 수급이 돌 수도 있고. 자, 보시면은 얘들이 생각보다 지금 파는 기관들이 많긴 하지만은, 어, 많긴 하지만은 딱 보세요. 그냥 흔히 말하는 개잡주는 아니에요. 작전 세력 매집주 이런 것도 아니고. 그런데 연기금에서 최근에 좀 많이 샀다가 이전에 판 것도 있지만은 최근에 사서 올렸어요. 그러니까 결국 연기금은 이거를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미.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정재가 대주주로 들어선 와이더 플래닛. 그런데 이정재랑 한동훈이랑 친하면은 와이더 플래닛에 투자한 기업이 뭐 있을까 보면은 당연히 위지스튜디오 찾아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연기금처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사모펀드 지금 팔았다가 놀래가지고 바로 사요, 다시.
근데 세력들이 좀 많이 팔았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서 뭔가 수급이 개인분들이 많아진다고 하면은 더 갈 수도 있고, 기관은 좀 빨리 파는 경향이 있죠, 당연히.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정확히 보려면은 거래원 입체 분석을 보면 돼요. 이제 키움에다가 거래원 입체 분석이라고 치면 이게 공일이팔이거든요. 날짜를 이제 보자. 십일 일 딱 유안타가 갑자기 들어오고 교보애들 들어왔어요. 지금 갑자기 세력들이 들어왔네? 확인할 수 있겠죠. 개인분들도 안 들어왔는데 불구하고 뛰었다. 한투에도 개인분도 많이 쓰시죠. 근데 개인분들이 잘 안 쓰는 유안타 교보에서 물량이 갑자기 오늘 당일에 확 들어왔다는 거는 이거 다음날도 간다는 거예요. 현재 점상 상태에 있는데 보세요. 지금 매수 잔량이 삼백육십만 주예요. 사천 원짜리 주식이. 이거 생각보다 규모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도 간다는 얘기인데, 문제는 이게 다음날이 문제예요. 다음날이. 당연히 다음날 시초가가 사천팔백 원을 넘게 될 거예요. 제가 말한 거는 오천이백 원 아래에서 놀게 되면은 얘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사라질 수밖에 없다. 정말 가격대가 중요해요. 그래서 결국은 위에서 뭐 놀 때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과매수에 바로 들어갔어요. 지금. 분명히 물량 소화 한번 주고 다시 올릴 확률이 높다. 혹은 떨어뜨리거나. 물량 소화할 때 어차피 여러분들 그 다음 들어갈 때는요, 이렇게 횡보 구간에 들어가던가 조정 구간에 들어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지금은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그런 구간이죠. 맞잖아요. 사고 싶어도 여러분 살 수가 없어요. 지금은. 어차피 얘들은요, 여기 육천사백 원 선까지는 어떻게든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위가 문제고, 이번에 또 정치 테마는 항상 거품이 금방 빠져요. 정말 생각 잘 하셔야 돼요. 여기서 진짜. 정말 생각 잘 하셔야 되기 때문에 매물대도 여기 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막 놓으세요. 상관없습니다. 대신 사천육백 원 혹은 사천팔백 원 선이 밑으로 무너지면은 그때는 놔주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조정 구간에 괜히 들어가봤자 큰 수익 못 벌어요. 단타로만 진짜 이, 삼 퍼센트대 단타로만 하실 분들은 들어가셔도 되는데 길게 가져가시지 마셔라. 정치 테마는요, 정말 이 계획이 중요해요. 딱 정확한 손절 타이밍과 어, 익절 타이밍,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정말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어, 좀 이렇게 올라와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바로 어, 살까 말까, 아니면 팔걸, 그때 팔걸, 그때 살걸, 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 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어, 이런 것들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어, 사와야겠다, 혹은 어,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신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주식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 안 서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 안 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서 그래요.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아 제가 이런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 드리면 어떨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어, 주식을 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어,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 큰 금액 주고 내가 이것 진짜 제대로 한번 투자 한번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근데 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봐야지, 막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유튜브 보면요, 다 좋대요. 삼프로티비, 뭐 매일경제, 뭐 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대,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을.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좀 이런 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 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팔면 올라가, 이런 것들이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어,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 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 잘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 때 여러분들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 거보다 두 배, 세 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녹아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물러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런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으면 수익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일억이 되고 십억이 되고 재산의 부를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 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뭐 에르메스 등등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사고 하는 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 거고, 혹은 부모님들 나를 키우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 이상 폐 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 있다. 이걸 한 번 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매일 카톡방에 인증해 주신 분들 보시면은 진짜 정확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뭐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백만 원 투자로 월급이 한 번 더 들어오고, 고작 백만 원밖에 투자 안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시니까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 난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 미리 만들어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어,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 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 난 거예요. 매일매일 매일. 자, 수익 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데 물려있는 종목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 백만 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오십에서 백만 원 딱 단돈 이것만 만, 딱 현금 준비해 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보시면 수익이 나다 보면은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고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한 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당 십에서 이십 퍼센트 딱 수익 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성-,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아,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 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런 화면이 뜨겠죠. 이런 화면이 떠요. 딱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만들어놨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요걸 누르게 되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제가 왜 비밀번호를 걸어놨냐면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제가 비밀번호 안 걸고 오픈해놨는데 하다 보니까 누가 들어와요? 광고업자, 타업체 놈들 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 살게 굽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놨고, 여기 들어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에게 나-, 간단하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이 방 입장 비밀번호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어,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어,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이렇게 매수 신호. 어, 화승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 말자, 오, 올라가고 있어요. 오, 돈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바로 나와요. 지금 여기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어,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어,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 해드려요. 어, 제가 그런 거 잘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 이런 위험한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어, 정말 수익을 차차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일억, 십억 이거 다 시간 지나면 다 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보셨죠? 복리 어마어마한 거. 이 복리의 마법만 느껴보신다면은 부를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 버시면은 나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주시고. 어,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어, 들어오실 분들은 상단, 상단에 제 여기 제 자락으로 적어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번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어 이제 바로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서 어 종목 매수 매도 해보시면서 돈 벌으시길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은 아까처럼 어 이제 설, 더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링크가 나옵니다. 어 이렇게 제가 저희 제가 이렇게 어 마감 브리핑도 해주고 중간에 중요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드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 신호 이런 건 안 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어 보시면서 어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어 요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어 여기는 어 따로 비밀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비밀번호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어 예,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다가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어, 비밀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